안녕하세요. 남양주시장에 출마한 윤용수입니다. 저 윤용수는 전남 보성에서 출생하여 지역에서 초, 중학교를 졸업하고 특목고인 국립철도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이후 현 고래일인 철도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했습니다. 철도청 근무 중 실력을 길러야 되겠다는 신념으로 공부하여 스물아홉 살의 늦은 나이에 단국대 법학과에 입학하여 학업을 마쳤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별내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여 회계원, 호평, 다시 별내로 이동하면서 남양주에서만 이십칠 년을 살아왔습니다. 한때 평내 협동산업단지에서 외국인 노동자들과 염색공으로 일한 경험도 가지고 있습니다. 누구보다 남양주를 잘 알고 있는 준비된 시장 후보 윤용수라고 자부합니다. 공인노무사로 활동하며 노사갈등 현장에서 합리적인 조정과 중재로 조율했던 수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 윤용수는 현실 정치를 고민하던 중 김한정 의원님을 만나 정치에 입문하였고 별내에서 도의원에 당선되었습니다. 경기도에서 조례개정, 행정사무감사, 또 예산심의 의결 등을 통하여 경기도정을 살폈습니다. 사랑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, 당원 동지 여러분, 우리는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과 함께 열심히 싸웠지만 분패했습니다. 공정과 상식, 지역 균형 발전은 우리가 지켜가야 할 사명입니다. 저 윤용수가 남양주에서 하겠습니다. 저 윤용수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을 존경합니다. 광화문의 촛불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낼 것입니다. 남양주 시민 여러분, 당원 동지 여러분, 남양주시장으로 출마한 윤용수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